4시부터 6시까지의 시간외 상승 종목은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다음날 80%, 90% 확률로 반짝 상승하고 하락이 나와요. 그러니까 10개 중에 한두 개만 상승 마감이 된다는 거죠. 이 특징을 이용해서 대형 업체들이 문자로 사기를 칩니다. 이 시바견들의 수법을 설명드릴게요. 추천한 적이 없는데 선침의 추천주라고 거짓말을 하면서 시간외 상승 종목을 문자로 보냅니다. 6시 이후나 다음날 장전에 문자를 보내고요. 보면 항상 시간외 상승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피해자는 3시 30분에 장이 끝나는 줄 아는 초보들, 6시 끝나요. 그리고 시간에 확인을 안 하는 초보분들, 피하려면 매일 6시 이후에 시간외 상승 종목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제가 매일 유튜브 올려드릴 테니까 보시면 돼요. 스스로 확인하실 거면 키움증권 기준으로 화면번호 1304 시간외 단일가 순위 검색하시면 있고요. 타증권사도 메뉴창에서 시간에 검색하면 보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거래량을 바꿔 놓으셔야 돼요. 이 거래량이 적은 거는 허매수 허매도라서 의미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5,000주 이상으로 반드시 바꿔놓고 보세요. 막 거래량이 1인데 시간외 상한가 가있고 이런 거에 착각들 많이 하시니까 반드시 거래량 조건을 5,000주 이상으로 변경을 합니다. 추천주 결과 간단히 볼게요. 에코프로 기존의 중장기 추천주였고 최근에는 스윙 가능 추천 또 드렸고 한 40% 정도 올라갔네요. 여기 눌림 추세 하단 추천했던 자리 복습 잘 하시고요. 이때는 무료 추천도 드렸었고, 다음 MDS테크 챗봇 관련주죠. 오늘 박스 돌파 갭 메우기 기대로 추천을 드렸고 갭을 메우면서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에이프로젠 H&G도 갭 메우기로 상승이 나왔던 거 복습을 했고요. 이걸 토대로 MDS테크도 같이 설명하면서 추천드렸습니다. 다음 레이저셀 추천 15% 20% 수익 이후에 또 이탈하고 회복 전고 돌파 나올 때 모든 방에 재추천드렸고 하루만에 15%.
저스템도 레이저셀과 마찬가지로 재추천드렸고 얘도 오늘 9%인가 10% 정도 더 슈팅이 나왔죠. 이노룰스가 유사 타점이었으니까 반드시 복습을 하시고요. 다음 스톤브릿지벤처스 역배열 돌파, 앞에 윗꼬리들은 다 매물소하다 추천드렸고 바로 감노랑 쉬었다 가면 초록 바로 가주면서 15% 수익 나왔고요. 3시 21분에 1월 30일 추천주. 추천을 언제 하는지 헷갈리시는 분들이 계신데 단타도 드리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초보분들이 가장 하기에 적합한 매매는 스윙이고 종가 베팅으로 스윙하는 게 가장 좋으니까 종가 베팅의 뜻이 종가에 매수를 한다는 뜻이에요. 종가 3시 20분 전후로 리딩 집중해서 보시면 됩니다. 다음 리파인, 이날 이후 또 재추천드렸고 오늘 추가 상승으로 25% 상승. 다음 덕우전자 무료 추천주고 반복해서 주요하게 3번 추천드렸습니다. 여기 돌파 한번 또 눌러주고 밑에서 박스 돌파 한번 나올 때 또 최근에 7,500원 회복하고 올라올 때 2월 초에 또 양호 사인 드렸고요. 다음 글로벌 텍스프리, 얘도 오늘 추가 상승으로 조금 더 올라갔고 추세 유지 중에 있습니다. 다음 비보존 제약, 유료 공통으로 드리면서 매수가 가능하다. 왜? 임상 3상 기대감, 그리고 차트가 정배열이다. 다만 단점이 너무 컸죠. 환기 종목 재무 쓰레기고 심지어 동전주였다. 그렇기 때문에 대응이 좀 느린 분들은 만약에 하락이 나오게 된다면 크게 하락이 나올 테니까 그때 대응이 어렵기 때문에 초보분들에겐 부담이나 어쨌든 중수 이상 분들은 매수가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고, 잡았던 분들은 이틀 만에 시간의 상승까지 38% 수익권을 보게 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시간외로 상한가 나왔으니까 뒤에서 좀 더 살펴볼게요. 다음 2월 6일 시간외 특징주 다음날 반짝 나왔나 볼게요. 에이프로젠 H&G가 시간의 상한가였고 정석 반짝, 고가 22%, 종가 3%. 일단 갭은 메웠고 121선 맞고 떨어졌네요. 비트나인 시에 6%였고 고가 상한가, 종가 26%. 얘는 낮은 확률로 크게 상승 마감을 했고, 상승 이유는 이제 챗봇의 대항마 구글이 바드를 내놓는다. 이에 챗봇 관련주들이 또 2차 상승이 나왔죠. 다음 NX 5.8%, 미국 가스레인지 이슈로 고가 3.5%, 얘는 시외 상승보다 못하게 올랐다가 1% 마감했네요. 박스 유지되고 있고요. 삼기이브이 신규 상장주 2차전지고 5% 상승이었고 고가 11%, 종가 2%, 정석 반짝. 티플랙스 시에 5%, 고가도 4.7%로 비슷하게 올랐다가 마이너스 2% 반짝. 상승했던 이유는 미국과 중국의 관계가 또 악화가 될까 우려, 중국 정찰 풍선을 격추했기 때문이죠. 희토류 가격이 올라가고 있다. 다음 세이브존 INC 시에 5%, 고가 14%, 종가 마이너스 2%, 정석 반짝. 이유는 딱히 없고요. 소매 유통 관련주입니다. 다음 에이프로젠 고가 6%, 종가 마이너스 2%, 시에로는 4.5% 상승이었고요. 요 박스 상단에서 맞고 떨어졌네요. 다음 유엔젤 시에 3.7%, 얘도 바드 때문에 구글의 챗봇 바드 출시 기대감으로 상한가가 나왔네요. 다음 DGI, 얘도 챗봇 시에 3%였고 고가 8%, 종가도 8%로 상승 마감. 다음 웨이버스 반짝, 나무기술 반짝, 핑거스토리 반짝, 다이나믹 디자인 반짝, 피에스엠씨 반짝. PSMC는 워낙 크게 올랐기 때문에 이렇게 가짜 반등 주면서 빠지는 거 조심하시고, 자, 오늘은 상승 마감을 한 게 비트나인, 유엔젤, DGI 이렇게 3개가 되겠네요. 얘네 제외하고는 모두 다 반짝 상승 하락을 했다. 그리고 다날은 시간의 상승은 아니었지만 페이코인 이슈로 제가 급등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고가 17%, 종가 7%로 반짝 나왔습니다. 추세 상단 저항, 그리고 기존의 전고점 저항 일치하는 자리에서 맞고 떨어졌고, 추세 박스 대응하시면 됩니다. 다음 2월 7일 시간의 특징주 메디콕스 상한가 180억 3자 배정 유상증자 결정. 모든 유증 중에 유일하게 호재인 게 3자 배정 유증이죠. 남이 나한테 투자를 해주는 거니까. 메디콕스의 시총은 500억 정도 하고 있고 180억 투자를 받았네요.
월봉부터 역배열로 계속 빠지면서 최근에 역대 신저가를 찍었고요. 아주 좋지 않습니다. 이런 종목은 무시하는 게 좋겠고, 역배열 계속 저점이 낮아질 때 여러분들 가만히 들고 있지 말고 이렇게 요 박스 이탈할 때 정리, 또 요 박스 이탈할 때 정리, 또 요 박스 이탈할 때 정리. 전략 매도 못하겠으면 일부라도 매도를 하면서 계속 대응을 해주셔야 되지, 계속 이렇게 끌려 내려가면 안됩니다. 일단 일봉상 역배열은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크게 작게 두 개 참고하시고, 최근에 수평 지지였던 자리 3,000원 정도, 여기도 이후에 수평 저항이 되고, 일단 그 전에 단기 이평을 좀 넣어서 봐야 되겠네요. 단기 이평을 넣어보면 최근에 전고점 21선이 좀 일치하는 자리고요. 2250원, 2300원 정도, 여기를 종가상 안착하는 게 1차로 가장 중요. 시간의 상승으로는 2200원 정도까지 올라왔고요. 21선 종가상 안착이 1차로 가장 중요하다. 그 다음에 또 위에 단기 이평 깔려있는 거 보시면 되겠고, 1735 여기 이탈하면 또 신저가로 내려가죠. 반드시 정리하시는 게 좋아요. 이런 종목 길게 가져가다가는 너무나 괴롭다. 보나마나 뭐 적자 지속 종목이겠고, 적자 지속 맞네요. 뭐 제약 쪽이 적자 지속인 건 당연하긴 한데, 아무튼 요런 차트 좋지 않습니다. 다음 비보존 제약 상한가 임상 3상을 성공을 했다. 이걸로 제가 매수가 가능하다 말씀을 드렸죠. 2월 3일 종가 이때 비보존 제약 3상 기대감이 크고 차트도 좋기 때문에 매수 가능하다. 다만 동전주 환기 종목이기 때문에 만약에 하락이 나올 시에 빠른 손절이 가능한 분들만 하도록 해라 했으면 이틀 만에 시간에까지 38% 상승이 나왔고요. 이런 건 초보분들 대응이 느리니까 초보분들은 앞으로도 안 하는 게 좋고요. 자, 차트 이쁘죠? 정배열로 올라가던 자리 전고돌파 한번 하고 다시 또 전고돌파, 요 당일의 윗꼬리를 매물소화로 분석을 드렸고요. 여기 갭매우기 구간도 있고, 임상 3상 기대감 차트 정배열.
자, 월봉도 역배열 돌파 초입이었고요. 요런 구간에서 호재가 떴다면 더욱더 제가 경계를 하면서 리딩을 드렸을 건데, 요 이슈가 떴을 때 이렇게 역배열 돌파 초입 자리였기 때문에 더욱더 매수에 힘이 실리는 거죠. 항상 우리가 역배열 끊고 추세를 돌리는 무릎 자리를 아주 선호하기 때문에 이런 건 차트로도 잡을 수 있었던 거고, 당연히 손절은 잡고 하는 거고요. 추천했던 날짜로 가볼게요. 자, 윗꼬리 마감했죠. 이게 과거의 매물을 소화하는 거다. 아까 월봉이 봤듯 차트가 완전 개저점이니까 여기 전고점 돌파, 또 1년선도 같이 동시 회복을 해줬고요. 차트를 크게 보면 완전 바닥권에서 여기 머리, 여기가 발, 무릎 자리에서 올라오던 자리였기 때문에 환기 종목 동전주지만 그래도 초보가 아닌 경우에는 매수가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하루 만에 15%, 또 다음날 또 15%, 시간외로 또 상한가. 내일은 단기 재료 소멸을 또 조심을 해야 되겠죠. 워낙 주가가 낮고 월봉상 바닥권이기 때문에 슈팅은 당연히 크게 크게 2월 3일부터 슈팅이 크게 나왔듯 내일도 슈팅이 크게 나올 수는 있겠지만 또한 단기 재료 소멸 역시 조심을 해야 됩니다. 지금 여태 이렇게 오른 게 삼상 성공할 것이다 이 기대감으로 올라왔던 거고 선반영이 된 거죠. 크게 튀었다가 반짝하고 크게 빠지는 것도 경계를 해야 되는 자리다. 오늘 재료 소멸이 나왔던 종목이 있죠. SM그룹주들, SMCNC 여기 인수할 것이다. 카카오엔터가 SM그룹주를 인수하면서 인수할 것이다 기대감으로 반복 파동이 나왔고, 오늘도 올라가다가 인수 완료 공시가 뜨니까 이렇게 크게 빠지고 마감을 했습니다. 분봉을 보시면 이때 인수 공시 뜨고 급락, 고점 대비 마이너스 12% 이런 걸 반짝 상승하고 하락하는 패턴을 조심을 해야 된다는 거죠. SM라이프 디자인도 역시 같은 시간대에 고점 대비 마이너스 16%까지 빠졌고, 일봉상 이렇게 크게 윗꼬리를 주고 마감이 되었다. 얘는 여기서 추천 한번, 그리고 2,500원에 추천 한번 드렸고요. 살짝 밀렸다가 가가지고 좀 아쉽긴 하죠. 이때 추천드렸고, 보유자분들은 상승 시에는 홀딩을 하고 하락 시에는 분할 매도 혹은 전량 매도 내일 빠르게 시초에 대응을 해주셔야 되고, 초보분들은 내일 무리하게 추격하지 않도록 합시다. 상한가 가든 말든 그냥 보내주는 그런 차분함을 유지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다음 텔콘RF제약 상한가 2월 3일에 임상 1상 관련해서 뉴스가 하나 있었고요. 얘는 과거에 여기서 많이 추천을 했던 애고, 뒤에는 쌍봉 찍고 죽었고요. 쌍봉 찍고 이렇게 죽었고, 다시 도로 쌍봉 지지였던 자리에 저항, 저항. 이건 미래에도 중요한 기준이 되겠죠. 하지만 올지 안 올지 모르는, 지금은 까마득히 먼 가격이 돼버렸고 지금 기준이 될 수가 없습니다. 최근에는 밑에서 또 박스 한번 주다가 여기 박스 이탈하고 죽었고요. 현재는 역배열 살짝 끊고 바닥에서 박스를 보여주면서 최근엔 동전주까지 됐었던 좋지 않은 흐름. 일봉상으로는 121선 돌파 시도하다가 실패했고, 앞으로도 121선 1240원 정도 안착이 중요합니다. 최근은 이렇게 박스로 보시면 되겠고, 여기 주요하게 지지 2개, 저항은 이렇게 2개 주요하게 보시면 되겠네요. 여기 하나 더 추가. 전고점 캔들 몸통 기준, 여기는 윗꼬리 기준, 위로 3개, 밑으로 2개. 다음 이글루 상한가, 마이크로소프트랑 파트너 계약 체결 이력이 있고요. 구글이 챗봇의 대항마 바드를 출시하겠다. 이에 반응이 나왔습니다. 월봉은 여기서 역배열 끊고 박스 좀 보여주다가 돌파. 이후는 가짜 반등 주면서 거의 제자리까지 빠졌고, 과거에 여기가 유사한 타점으로 이탈하고 죽은 자리, 여기도 이렇게 크게 이탈하고 죽었었고요. 현재는 밑에서 박스 돌파하고 챗봇 관련해서 올라오고 있고, 요래 역배열 저항 걸리고 있습니다. 윗꼬리 기준으로는 이렇게. 다음 일봉 대형 매집봉 매물 소화 두 번 크게 해주고 1년선 위에서 박스 주다가 급등. 최근은 이렇게 고점 박스를 보여주고 있었고, 요 박스 매매하면 되는 거죠. 최근 보유자분들은 여기 이탈이 없으면 홀딩이 가능했고, 신규 매수도 하고 여기 손절 짧게 잡았으면 되는 거고요. 시간의 상한가로 7650원까지 올라왔고, 여기까지 올라왔고 7750 27일의 윗꼬리 여기 저항대 보시고, 그 다음에 전고점 몸통, 다음 또 윗꼬리, 이렇게 주요하게 보시면 되겠네요. 큰 추세는 이렇게. 다음 C랩 9.4% 얘도 챗봇 관련주고 엔비디아의 수혜, 월봉 밥 먹고 그대로 정석 똥을 쌌고, 박스 돌파, 역배열 돌파 초입, 동시 돌파 나오면서 챗봇으로 최근 급등. 241선 1년선 저항 정직하게 3번 받다가 4번째에 돌파했고요. 그 뒤에 좀 작은 박스로 유지해주다가 상한가 이후에 상한가 종가 지키고 고점에서 박스, 고점 박스를 보여주다가 또 시간외로 한 번 더 상승. 얘도 이글루처럼 요 박스 하단 손절 잡고 박스 하단, 박스 하단 손절 잡고 계속 매매가 가능했던 고점 박스였고, 시간의 상승으로 30,800원까지 올라왔습니다. 30,800원. 이때도 큰 박스 주다가 박스 돌파하고 올라갔고, 이번에도 박스 돌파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상승 힘이 좀 크게 열리겠죠. 다만 지금 바닥으로부터 200% 넘게 오른 자리이기 때문에 조금 올랐다가 추세 깨지고 크게 밀리는 것도 계속 경계를 해야 되는 단기 고점 자리입니다. 추세는 이렇게 보시고요. 현재 주요 저항은 월봉 가서 볼게요. 자, 원래 저항이었던 자리 돌파하고 급등 나왔고, 또 여기 이탈하고 추가 하락이 나왔던 여기를 기준점으로 보고 33,000원 정도 여기가 1차 좀 강한 저항대로 보여집니다. 여기 기존의 지지였던 자리 미래에 여기서 저항이 걸렸죠. 저항이 4번 걸렸고 다섯 번째 돌파, 이렇게 여기도 저항. 그러니까 이런 게 과거에서부터 다 좀 의미가 있게 움직이기 때문에 여기도 저항이었던 자리 돌파하고 올라갔고 밑에서 이제 지지를 받았고, 과거의 맥점은 미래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항상 차트를 크게 크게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다음 TS인베스트먼트 6.8% 일자리 관련주인데 챗봇으로 부각이 되었고, 챗봇보다 나은 한국어 AI가 있다. 페르소나 AI 부각. 자, 월봉은 여기 역배열 끊고 박스 주다가 급등, 지금은 다시 또 역배열 한번 윗꼬리로 뚫은 적이 있지만 이유는 여기 몸통 기준으로 저항 걸렸고 지금도 몸통 기준으로 저항이 걸리고 있는 자리죠. 바닥에서 박스. 일봉은 장기 이평 저항대, 장기 이평 저항, 장기 이평 저항 121선쯤에서 안착 실패하고 맞고 떨어졌고, 오늘은 121선을 빼꼼 돌파 안착을 했습니다. 안착을 한 자리에서 시간외로 또 상승이 나왔고 2100원 정도 오늘의 윗꼬리, 여기가 241선 저항대랑 겹치기 때문에 여기를 가장 강력한 단기 저항대로 보시면 되고, 지지는 오늘의 시가 1870, 그 다음 밑에 21선 있으니까 21선 2차로 보시면 되겠고요. 21선 가격이 요 추세랑 좀 일치를 할 겁니다. 여기 안착하게 된다면 다음은 여기 전고점 저항대 2500원쯤까지 힘이 좀 크게 열리고요. 기존의 지지였던 자리 지금은 저항대가 되어 있다. 미래반도체 5.8% AI 이슈로 이제 반도체도 같이 부각이 되면서 신규 상장주 상한가 다음날 또 급등 나와줬고, 상한가 종가를 지키면서 고점에서 박스, 또 박스 돌파, 역대 신고가를 계속 보여주고 있고요. 아직은 추세 유지 중, 5일선 지키고 있고, 5일선 나와. 5일선이 2만원이네요. 2만원 이탈하면 대응하시고 지키면 계속 홀딩이 가능합니다. 다음 뭐 만원 단위로 19,000원 중간 지지보고 또 여기 18,000원도 중요한 장대 양봉의 시가 지지가 되고요. 윗꼬리 22,550원 돌파하면 다시 또 역대 신고가로 매물이 없으니까 추세가 더 이어질 수 있는 자리. 다음 LMS 5% 흑자 전환, 주당 200원, 현금 대방이 아니라 배당 결정. 월봉은 역배열, 밥 먹고 그대로 똥 쌌고 역배열로 빠지고 있는 자리. 자, 윗꼬리 살짝살짝 돌파는 했지만 캔들 몸통 기준으로 안착을 못하고 있죠. 최근에도 3번, 1번, 2번, 3번 돌파 시도해주고 있는 자리. 바닥에서 박스 돌파 일봉 시원하게 2번 매물 소화해줬고요. 한 방, 두 방. 241선 안착한 자리에서 8,360원 요즘까지 올라와줬고, 자, 윗꼬리 2개, 그리고 481선이 8,700원 정도 하네요. 8,800원. 자, 요 구간이 가장 강력한 저항대. 네, 다음 전고점 윗꼬리 주요하게 3개 저항 보시면 되고, 여기 돌파 실패하면 여기서 이제 당분간 박스가 예상이 됩니다. 그 밑에는 121선 보시면 되고, 다음 이루온 4.9% 애플페이 관련주. 애플페이 이르면 3월부터 쓸 수가 있다. 최근 급등이 나왔고, 얘는 기존 추천주입니다. 여기서 역배열 돌파할 때 여기 추천드렸고, 최재형 테마, 대선 테마로 크게 올라갔다가 빠졌고, 여기서도 재추천. 이후로는 계속 박스가 나오고 있었지만 재추천은 하지 못했고요. 지금도 그냥 박스 매매하시면 되는 구간. 파동이 좀 크게 크게 나와줬고, 애플페이로 올랐다가 빠지고, 또 애플페이로 올라왔다가 고점에서 흔들기. 전고점 3,200원, 종가상 3,200원 안착이 중요하고, 다음 또 여기 전고점 저항대 보시면 됩니다.
6일의 저가 그리고 3일의 종가 주요한 단기 지지로 보시면 되고, 여기 이탈하게 되면 다시 또 장기 이평까지 크게 빠지는 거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파동이 크죠? 크게 올랐다가 장기 이평 부분까지 빠지고, 역시 올랐다가 또 장기 이평 부분까지 빠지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이제 만약에 이탈을 하게 되면 또 장기 이평까지 도로 빠질 확률이 매우 크니까, 그러니까 요게 계속 박스가 유지가 된다는 거죠. 이렇게 요 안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한다는 말이에요. 계속 왔다 갔다 한다는 말이니까 만약에 밀리게 되면 당연히 박스 하단까지 내려오겠죠. 이걸 생각하면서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뒤에 신스틸, 대보마그네틱, 에스티큐브, 아이티아이즈, 케이사인, SM, 삼기이브이 외 많이 있는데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